페창가 리조트 카지노가 추석맞이 이벤트를 발표했습니다. 총 25만 달러의 현금과 이지플레이 상금이 걸린 추첨 이벤트는 9월 내내 진행될 예정입니다. 9월 중 추첨이 있는 두 번의 금요일인 9월 13일과 27일은 추석 이벤트의 하이라이트로, 대상 당첨자는 10만 달러의 현금을 받게 됩니다. 또한 한 달 내내 진행되는 또 하나의 프로모션은 추석맞이 카드 긁고 당첨 확인 이벤트로, 매주 화요일 정오부터 밤 10시까지 최대 $5,000의 이지플레이에 당첨되는 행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페창가 리조트 카지노는 추석에 맞는 데코레이션과 가을을 상징하는 꽃, 그리고 초롱불 장식 등을 더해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재미와 분위기까지 선사할 예정입니다. 추석맞이 프로모션과 관련된 자세한 정보는 전화 또는 웹사이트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